코나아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재료 소멸이라는 얘기가 들림으로 유월 십구일 시간의 하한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하한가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다음날이었던 어제 유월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엄청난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공포심에 매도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 코나아이는 끝이었을까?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코나아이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원전주 후발주자에 대한 선물을 남겨두었으니 영상 또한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 그리고 계엄과 모 지역화폐 테마의 급등을 보여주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팔만 육천 원을 찍어주었던 이 코나아이가 다시 한번 하락과 반등을 하는 과정에서 재료 소멸이란 이유로 이틀간 엄청난 급락이 나왔습니다. 물론 많은 거래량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존에 상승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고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때에 비하면 사실 이번에 하락은 얼마 안 되는 거래량이 나왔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를 엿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미 코나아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차익 실현, 매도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매도를 실천하지 못하신 분들 또한 계실 겁니다. 두 주체 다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다시 한번 이 코나아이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오파동 상승과 에이비씨 조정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상승에 제일 큰 상승을 보이고 A, B, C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모든 종목들이 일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오파동 상승이 이번에 마지막 고점이었다. 그리고 나서 에이비씨 조정이 나왔을 때 아직 한 번의 하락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그 뒤에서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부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싸게 담아서 에이비씨 조정 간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다시 한번 오파동 상승이 나오는 시점에 매도를 무조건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이 수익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코나아이 절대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추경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재명 대통령 대표 공약 결국에 지역화폐 기본소득 아직 남아있습니다. 왜냐?
대표적인 공약이기 때문에 오 년 동안 무수히 반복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파동과 조정 구간에서 우리는 무조건 타이밍, 확실한 타이밍에 매도하고 확실한 타이밍에 매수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이틀 동안 엄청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는 재료적인 분석보다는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대응을 실천해야 됩니다. 지금 추가적인 하락 더 나옵니다. 더 나오고 나서 반등 나왔다가 다시 한번 마지막 조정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싸게 매수해서 확실하게 매도를 못하신 분들 평단을 낮출 준비를 해주어야 되고, 매수, 매도를 하셨다면 예수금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싸게 사서 다시 한번 고점에, 단기적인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무조건 잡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C조정 마지막 조정 구간 아래서 다시 한번 이 코나아이를 싸게 매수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됩니다. 이 기회 잡으시는 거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대응 꼭 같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상단의 번호로 코나, 코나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많은 코나아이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코나아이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소통방 못 들어오시는 분들 코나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드리는 대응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을 드릴 테니 문자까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조정 구간 잘 대응해야 됩니다. 잘 대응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매일같이 분석을 해야 된다. 매일같이 움직이는 이 호가창 그리고 차트와 수급을 분석해서 코나아이의 투자자들이 매도를 해주고 있는지 매수를 해주고 있는지 매일같이 분석을 해야 되고, 증권사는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는지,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는 매도를 해주고 있는지 매수를 해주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정으로 인해 본업으로 인해 너무나도 바쁘시기 때문에 사실상 실시간 모니터링, 실시간 분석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매일같이 호가, 차트 수급, 그리고 증권사와 투자자들의 동향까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 정보를 토대로 우리가 가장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가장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다시 한번 가장 싸게 매수해서 그 다음 상승에 대한 수익의 극대화를 노릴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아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대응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대응 무료입니다. 상단의 번호로 코나라고 문자 두 글자 또는 코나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코나아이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끝에 남겨두었던 이 선물이 무엇이냐, 지금 원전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두산 에너빌리티를 못 잡아서 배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상승하는 종목에 탑승을 하는 게 아닌 후발주자에 탑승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선물은 원전과 에이아이, 우리가 원전 주가가 지금 주목받는 이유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원전과 에이아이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공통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수익 극대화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에스엠알 원전과 결국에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지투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엘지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지아이씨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에스엠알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삼천이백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